뭐뭐 할 때죠. 그러면 뭐 무슨 역할을 한다고 배웠는데 우리가? 부사절. 없어도 되지. 근데 이때 do가 가리킨 게 바로 뭐야? 앞에 나온 동사 뭐 function이지. 그렇지. 그럼 그 얘기는 바꿔말하면 function은 지 혼자 쓰일 수 있는 동사라는 거죠. 그러니까 괄호 속에도 얘가 부사니까 앞에 뭐 들어가야 돼요? 부사 들어가야 되죠. 그러니까 effectively가 정답이었어요. 실제로. 낚는 문제였죠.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였어요. effectively 해서 오른쪽이 정답이었고요. 그래서 애들이 정말 많이 틀렸었습니다. 그래서 알아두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10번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. 뭐요? alike와 like는요. alike는 품사가 형용사죠. 무슨 뜻이죠? 유사한이죠, 유사한. 얘는 전치사로 뭐뭐처럼 뭐뭐 같은이죠. <clears throat> 근데 중요한 것. 만약에 alike가 정답이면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죠. 왜요? 얘가 형용사로 쓰이면 뒤에 candle flame을 꾸며야 되잖아요. 그쵸? 근데 중요한 건 A가 붙어 있어. 그럼 명사 꾸밀 수 없죠. 그러니까 일단 위치가 잘못됐고 해석상으로도 candle flame, 촛불의 화염과 같은, 촛불의 불빛과 같은에서 뭐뭐 같은이란 전치사가 들어가야 되죠. 그래서 답은 뭐? like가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. 질문. <clears throat> 없어요? 그 저번에 내가 when이 뭐뭐 할 때란 뜻이 있을 때 부사 역할하고 if가 부사절 명사절일 때 이래 이런 설명 해드렸었죠. 해줬었죠. If가 뭐뭐인지 아닌지일 때는 명사절이고 뭐뭐라면일 때는 부사절이다. 해줬었죠. 그때 할 때 when이 if랑 같은 거기에 있었잖아요. 시간을 가리키는 미래. 그래서 시간 미래일 땐 다 뭐로 쓰인다? 부사 역할 한다고. 그래서 부사로 본다라는 거지. 그렇지. 또 질문? 이해 안 가는 거. <clears throat> 없어요? 없으면 그러면 시험 보겠습니다. 이따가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요. 네.